황민호의 예상 밖의 전개와 대중의 충격. 킹 오브 마스크 싱어 시즌 이의 방송이 한층 더 뜨거운 관심을 모은 가운데 이번 칠 회의 방송은 예기치 못한 전개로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동안 매주 치열한 경쟁을 펼친 참가자들 속에서 황민호가 보여준 점수차는 그 어떤 스포일러보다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가 한국 대결에서 기록한 믿을 수 없는 점수는 대중과 전문가들을 충격에 빠뜨렸다. 과연 황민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 황민호, 대세 가수에서 최저점 기록. 황민호는 그동안 킹 오브 마스크 싱어 시즌 이에서 놀라운 무대 실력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대세로 떠오른 인물이었다. 특히 그의 무대에서 불렀던 곡 어메에서는 최고점을 기록하며 큰 주목을 받았다. 감동적인 무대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그의 팬들은 물론 심사위원들마저 감동했다. 하지만 이번 한국 대결에서 황민호는 충격적인 사실을 마주했다. 바로 그가 받은 점수가 단 이십구 점, 즉 최저점을 기록한 것이다. 그와의 대결에서 승리한 나태주는 이백칠십일 점을 기록하며 두 사람의 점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를 보였다. 믿을 수 없는 점수차. 황민호가 이번 한국 대결에서 받은 이십구 점은 그동안 쌓아온 명성과 팬층을 고려할 때 매우 충격적이었다. 황민호는 그동안 솔로 무대에서 뛰어난 실력을 발휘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완벽한 가수로 인정받아왔다. 그런데 이번 대결에서 그의 실력은 전혀 발휘되지 못한 채 최저점을 기록했다. 무엇이 그를 이 지경에 이르게 만들었을까? 황민호의 무대에 대한 평가. 심사위원들은 황민호의 듀엣 무대에 대해 냉정한 평가를 내렸다. 황민호는 솔로 무대에서는 탁월한 실력을 보였지만 듀엣 무대에서는 그만큼 실력을 발휘하지 못한 것으로 평가됐다. 특히 나태주와의 무대에서는 음역대가 맞지 않아 황민호가 그동안 보여준 가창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었다. 이로 인해 점수는 급격히 낮아졌고 그가 받았던 이십구 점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적인 결과로 다가왔다. 탈락설의 확산. 황민호가 받은 최저점은 팬들 사이에서 탈락설로 이어졌다. 특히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황민호는 일 주차 팔 위에서 점차 순위가 내려가면서 탈락 가능성이 제기되었다. 팬들이 예상보다 많지 않다는 사실은 그의 탈락을 예고하는 듯했다. 그동안 그의 팬덤은 매우 강력했지만 대중의 관심이 점차 떨어지면서 황민호의 결승 진출은 어려운 상황에 놓였다. 황민호의 불리한 상황. 황민호가 점차 순위에서 밀려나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탈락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졌다. 그가 받을 수 있는 응원 투표가 부족하다면 결승에 오르기 위한 경쟁에서 불리한 입장에 놓일 수밖에 없다.
무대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였던 황민호의 점수 차이가 이렇게 큰 이유는 팬들의 응원 부족이라는 점에서 큰 영향을 미쳤다. 이는 대중투표에서 점수 차이가 엄청난 결과로 나타났고 많은 이들은 황민호의 탈락을 예상하고 있다. 황민호의 장점과 업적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민호는 여전히 많은 팬들의 뜨거운 응원을 받고 있다. 그가 그동안 보여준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점이다. 그의 음성은 이미 음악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인정받았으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만의 독특한 톤과 깊이 있는 감정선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감동은 단순히 뛰어난 기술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진정성과 감정의 깊이에서 우러나오는 것이기 때문이다. 황민호의 음악적 깊이와 가능성. 황민호는 그동안 많은 경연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팬들에게 친숙한 얼굴이 되었지만 그가 진정으로 독보적인 가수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음악적 깊이와 잠재력 덕분이다. 그의 음악적 성숙도와 끊임없는 노력은 그를 더욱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 주었으며 이를 통해 그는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할 수 있었다. 그의 음악은 단지 가창력만으로 평가할 수 없으며 그가 어떤 곡을 부르든지 그만의 감정선과 이야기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이런 점에서 황민호는 다른 가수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한다. 그의 곡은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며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한다. 이는 그가 어떤 장르의 음악을 부르더라도 그만의 개성과 색깔을 잃지 않는 이유다. 음악 외적인 황민호의 강점. 황민호는 음악적인 실력뿐만 아니라 그의 비즈니스적인 능력 또한 주목할 만하다. 그가 가진 상업적인 잠재력은 대중들 사이에서 높이 평가받고 있으며 이는 그의 광고 계약과 다양한 모델 활동을 통해 증명되고 있다. 황민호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패션, 뷰티, 건강 분야 등 다양한 산업에서 영향을 미치며 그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확장해 나가고 있다. 그의 브랜드 이미지는 단순히 대중적인 인지도를 넘어 그가 가진 다양한 매력과 특성을 바탕으로 형성된 것이다. 황민호의 상업적 성공은 그가 단지 무대 위에서 뛰어난 가창력을 발휘하는 가수가 아니라 대중과 소통하고 그들로부터 사랑을 받으며 상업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치는 인물임을 보여준다. 그는 그동안 다양한 광고, 패션, 뷰티 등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며 자신만의 독보적인 이미지를 쌓아가고 있다. 또한 그는 여러 분야에서의 성공을 통해 예술과 상업적인 분야를 넘나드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황민호의 음악적 여정과 미래. 황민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가 앞으로 펼칠 음악적 여정은 더욱 더 흥미롭고 창조적일 것이다.
그의 음악은 그가 성장하는 만큼 더 깊이 있고 그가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는 만큼 더욱 혁신적인 방향으로 발전할 것이다. 그의 목소리와 음악적 세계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그가 어떤 장르의 음악을 선보이더라도 그의 목소리와 감정선은 변함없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이다. 그의 음성은 다채로운 감정을 담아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 더욱 큰 음악적 성과를 거두게 될 이유 중 하나이다. 황민호는 단순히 경연 프로그램에서의 성과로 그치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여정에서 진정성을 갖춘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것이다. 결론. 황민호는 킹 오브 마스크 싱어 시즌 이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지만 그의 진정성과 노력, 그리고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은 여전히 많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그가 받은 이십구 점이라는 점수는 그가 가진 실력과 잠재력을 평가할 수 없는 일시적인 결과일 뿐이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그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음악 산업에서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황민호의 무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며 그가 보여주는 예술적 깊이와 끊임없는 노력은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어갈 것이다. 그의 미래는 더욱 밝고 창조적이며 그가 펼칠 새로운 음악적 도전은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이다. 황민호의 여정은 계속해서 이어지며 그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과를 넘어 대중문화와 음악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치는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을 것이다.